학창 시절을 제주도에서 보냈습니다. 거기 정말 유명한 야영장이 하나 있거든요.
많죠.
제주도 출신이라면 무조건 대부분 그곳으로 수련회를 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거기가 왜 유명하냐면 야영장 바로 옆에 공동묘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 붙어 있어.
담력 훈련하기에는 딱 좋은 곳이죠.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폐가 체험, 담력 훈련 이런 걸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학교 입학할 때부터 수련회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죠.
얼마나 기대가 될까?
그리고 대망의 수련회 마지막 날, 밤 10시
맞아.
보통 그때 하죠.
진짜.
수련회 마지막을 장식할 담력 훈련이 곧 시작이 됩니다. 담력 훈련 코스는 간단해요. 나무랑 이제 수풀이 막 우거진 숲길을 지나서 공동묘지를 찍고 다시 돌아오기.
그렇죠. 맞아요. 그게 무서운 거지. 그거지 뭐.
잔뜩 기대에 차서 목이 빠져라 우리 차례만 기다리다가 차례가 왔을 때 위험 상황에 대비해서 손전등 그리고 호루라기를 받아서 공동묘지로 출발을 했습니다.
아, 그렇죠.
묘지까지 가는 그 숲길은 가로등 하나 없는 아주 어두컴컴한 길이라 손전등 불빛과 선생님들이 이제 바닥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렇죠.
그 야광 화살표로.
아.
거기에 의지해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 10분쯤 걸었나? 주변은 너무 조용하고 뭐 나타나는 것도 없고 기대했던 담력 훈련이 생각보다 지루해서 약간 실망하려던 찰나
워낙 그런 걸 좋아하니까.
어.
이 지루함을 날려줄 아이디어가 딱 떠오른 거예요.
응. 응.
야야야야. 우리 여기 숨어 있다가 다른 조 애들 오면 놀래켜주자. 그래서 길가에 있던 나무 뒤에 숨어서 다른 조가 지나갈 때마다
아이, 못했어.
이렇게 놀래켰어요. 그러니까 애들은 막 벌쩍벌쩍 뛰면서 막 으악!
자지가 되지 뭐.
막 놀래고 난리가 났죠.
재밌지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너무 뿌듯한 거예요.
희열, 희열.
네. 친구들을 이제 실컷 놀래키고 다음에 올 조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목 뒤가 약간 간질간질한 거예요. 그래서 약간 머리가 살랑살랑 움직이는 느낌. 벌레인가 싶어서 그냥 머리를 이렇게 탁 털고 다시 앞을 집중했어요. 친구들이 오기만을. 근데 이번에는 여기 목 뒤쪽에서 서서히 뭐가 다가오는 느낌이 들더니
올라와? 응. 응.
이거 느껴지거든.
응.
마치 누군가가 내 머리카락을 이렇게 쓰다듬는 그런 느낌이 확 오는 거예요. 뒤를 확 돌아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어.
그런데 그때 옆에 있던 친구가 모르는 척 뒤를 이렇게 돌아보고 있는 게 눈에 들어온 거예요.
어.
야, 홍담비. 너네 머리 만졌지?
아, 뭔 소리야?
근데 친구가 너무 억울하다는 듯이 목소리를 높이는 거예요.
네가 방금 내 머리 만졌잖아. 저 지금 내가 손이 어딨냐?
어?
그러면서 양손을 내밀어서 보여주는데 손전등이랑 나뭇가지가 잔뜩 들려있는 거예요.
어.
뭔가 좀 찜찜한 기분이 들었지만 그래, 그냥 바람이 불었나 보다라고 이제 생각하기로 했죠.
아, 이건 다르지.
그렇게 다음 조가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나뭇가지를 툭툭 이렇게 던지면서 소리를 내니까 애들이 막 아! 뭐야! 아!
미치지, 어.
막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재미지, 재미지, 재미지.
소리 지르고
그러다가 이제 그때 다른 애들이 비명을 막 지르면서 막 손전등도 막 버리고 미친 듯이 도망을 치는데
어. 다른 걸 봤나?
겁에 질린 친구들 눈이 우리가 아니라 우리 뒤쪽을 쳐다보는 거예요.
오!
뒤?
어.
어떻게?
뒤에 뭐가 있나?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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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순간 친구랑 동시에 뒤를 돌아본 저는 그대로 그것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2m는 훌쩍 넘어 보이는 큰 키에 새카만 형체가 서 있는데 도저히 사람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그 검은 형체.
어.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무서우니까.
눈도 깜빡이지도 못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진짜 너무 소름이 끼치고 무서워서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어요.
아, 나도 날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빨리 도망가야지, 그거를.
그러자 그 형체가 코앞으로 다가와서 웃음소리와 함께 그 기다란 손톱으로 제 눈물을 훔치더니,
왜 울어?
근데 진짜 무서운 게 입은 그대로인데 마치 귀에다 대고 있는 속삭이는 것처럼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자 갑자기 연기처럼 눈앞에서 싹 사라졌어요. 그 순간 긴장이 탁 풀려서 그 자리에 그대로 기절하고 말았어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우리 반 텐트가 아니라 여선생님들이 모여서 있는 그 텐트에 제가 누워 있는 거예요.
깼니? 아, 다행이다. 몸 괜찮아? 저 어떻게 된 거예요? 애들이 사람 불러서 데리고 왔어.
다행히 제가 쓰러져 있는 걸 본 다음 조가 호루라기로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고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저는
아이고.
민지야, 괜찮아?
제 선생님 텐트로 옮겨진 거예요.
푹 쉬어.
담력 훈련은 그 즉시 바로 끝이 났고요. 그날 밤
뭐 또 있어?
날 찾아오면 어떡하지?
아, 그쵸. 공포감에. 거기 있으니까.
잠들면 혹시 몰래 날 데리고 가는 거 아니야?
상상하게 되지. 꿈속에서.
이런 무서운 생각 때문에 잠도 제대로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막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막 졸다가 졸다가 어느새 저도 모르게 선잠에 이렇게 빠진 거예요.
음.
뭐지? 갑자기 밖에서 뭔가 뾰족한 걸로 긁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쇠 긁는 소리.
잠이 확 깨죠. 그래서 눈을 뜨고 탁 기다려봤는데 고요해요. 아무 소리도 안 나요. 그래서 내가 좀 예민해서 잘못 들었나? 다시 눈을 감으려는 그때 텐트 밖에서 검은 그림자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오, 뭐가 쫓아온 거야? 야야야야야.
검은 중절모를 쓴 그 그림자. 이내 텐트를 다 덮을 만큼 거대해졌어요. 얼어붙는 듯한 느낌에 숨도 쉬지 못하고 가만히 그 거대해진 그림자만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 있네?
익숙한 목소리가 다시 귓가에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저 텐트 밖에 있는 그것의 목소리인데 마치 귀 옆에서 속삭이는 것처럼 들리죠. 그 목소리는 저를 찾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중절모를 쓴 그 검은 그림자는 텐트 주위를 돌면서 계속 서성였어요. 그러더니 다시 손을 쭉 뻗어서 손톱으로 텐트를 긁는 거예요. 아까 제가 들었던 그 소리는요, 그것이 텐트 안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소리였던 거죠. 밤새 텐트 밖에서는 그 소름 끼치는 목소리와 텐트 긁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고요. 저는 덜덜덜 떨면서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선생님들을 따라서 텐트 밖으로 나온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여선생님들의 그 텐트와 텐트 주변에 뾰족한 물건으로 긁어댄 흔적들이 가득 있는 거예요. 헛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흔적들이 지금 다 남아있는 거예요.
오호.
머리부터 발끝까지 막 쭈뼛하고 서는 느낌에 막 정신없이 막 빨리 가야 되니까 그 가방을 막 챙기고 막 손톱을 막 물어뜯으면서 너무 불안하니까 집에 갈 시간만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잠깐만 이리 와.
어제 그 선생님이 저한테 이렇게 다가오셔서 조용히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 어제 그거 봤지? 검은 중절모. 그걸 어떻게 아세요?
생각지도 못한 충격적인 얘기를 들려주십니다.
사실 나도 이 학교 다녔었거든. 근데 너처럼 수련원에 왔다가 그거 봤어.
다행히 선생님은 그때 무속신앙을 믿는 그 어머님이 주신 부적이 있어서 해를 입지는 않으셨대요.
이 옛날부터 유명했었구나, 그 주변에서.
하지만 성인이 된 후에 교사가 되면서 다시 이 학교로 돌아오게 됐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또 그렇게 되냐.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에 다시 오게 된 거예요.
야, 여기야, 여기.
네가 어제 업혀오는데 뒤에서 그 검은 중절모가 너를 죽일 듯이 쳐다보면서 쫓아오고 있더라.
이상한 게 보이는구나.
그렇게 야영장까지 따라온 검은 중절모는 선생님과 눈이 마주치는 순간 손가락을 싹 뻗어서 선생님을 가리키고 기분 나쁘게 킥킥킥 웃으셨대요. 몇십 년 전에 놓친 선생님을 그가 알아본 거죠.
그래서 그녀도 있네 이렇게 된 거구나.
그래서 내가 소금이랑 팥을 뿌려놓고 쑥도 태어나서 그런지 밤새 우리 텐트에 못 들어온 것 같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는 그제서야 그 검은 중절모가 밤새 밖에서 텐트 주변만 돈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그 숲으로 다시 끌려갈 수도 있었던 거죠. 21년이 지난 지금도 그날 목격한 소름 끼치는 그 형체의 모습은 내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대체 제가 그날 본 건 무엇이었을까요? 그 검은 중절모는 아직도 그곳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버님께서 학창시절 야구부원이셨대요.
야구셨군요.
그래서 네, 지금부터 제가 지원 씨의 아버님 시점으로 그 오싹한 경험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1985년 당시 고등학교 1학년이었던 저는 혹독한 훈련도 마다하지 않고 야구에 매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여름방학을 맞아 어느 산골의 수련원으로 2주 동안 합숙 훈련을 가게 됐는데요.
옛날에 그렇게 많이 했어요.
어떤 훈련에도 군소리 한 번 안 하던 저였지만 딱 하나 그 훈련만은 피하고 싶었어요. 그건 바로 야간 담력 훈련이었습니다.
아우, 무서워 그거.
공동묘지 돌고 그랬었어.
인적은커녕 불빛 하나 없는 산길을 달리다가 정체 모를 야생동물의 울음소리가 들려올 때면
뭐야?
눈을 질끈 감고 전속력으로 달리기 바빴습니다. 근데 하루는 이 산 중턱 정도에 올라갔을 때였나?
둘, 셋, 넷, 하나, 둘.
어디선가 이 고소한 약간 기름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야, 잠깐만! 야, 이거 부침개 냄새 아니야?
어?
아, 이거 맞는데? 아, 이거 진짜 해물파전인데, 이거?
뭐래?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여기서 나는 것 같은데?
한참 먹을 때지.
한창 성장기라 늘 음식이 고팠던 저희는 이 냄새에 이끌려 홀린 듯 샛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렇게 몇 분쯤 더 갔을까? 어? 이런데 집이 있었네? 저희는 일단 좀 떨어져서 조심스레 안쪽을 살폈습니다. 빈집인가 싶어서 좀 더 가까이 다가가려던 그 순간 할아버지 한 분이 나오시더라고요.
오.
사시는 분.
어, 있었네.
그러더니 이 소중한 물건을 다루듯 무언가를 꺼내서는 할아버지 신발 옆에 조심스레 올려두셨습니다. 뭘 두고 가신 건가 싶어서 자세히 보니까 여자 구두였습니다.
여자 할아버지가?
오, 그게 너무 무섭다. 뭐야.
다시 밖으로 모습을 드러낸 할아버지 손에는 이 음식이 한가득 차려진 밥상이 들려 있었습니다.
야, 저거 뭐야? 내가 전이라고 했지?
야, 씨, 조용히 해.
아, 왜? 왜? 야, 가자.
결국 참지 못하고 할아버지네 마당 안으로 돌아섰습니다.
그쵸.
배고프니까.
저 이상한 애들 아니고요. 고등학교 야구부 학생들인데요.
배가 고파서 그런데 밥 좀 얻어 먹을 수 있을까요?
처음엔 경계하는 듯 바라보시더니
그래. 어여들, 어여들 들어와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허겁지겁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정신을 놓고 먹다 보니까 금세 그릇에 바닥이 보였어요. 그래서 전 어느 정도 배가 찬 뒤에야 이 주위를 힐끔힐끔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이 방 안에는 이 작은 제사상 말고는 이 살림살이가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많이들 먹었냐?
근데 사진은 따님이신가 봐요?
제사상 위에는 어떤 여자의 사진이 놓여져 있었어요. 저희는 이 할아버지의 따님인가 싶었죠.
이쁘지? 원래 이 방이 우리 은진이가 살던 곳이야.
너무나 애틋해 보이는 할아버지의 표정에 좀 괜한 이야기를 한 건가 싶어서 좀 죄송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잠시 후 배부르게 식사를 마친 저희는 감사 인사를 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때
학생들, 그 학생들은 소원 같은 거 없나?
네? 소원? 소원이요?
이 할애비가 소원을 이루는 방법을 알거든. 근데 이게 4명이 있어야 되는 거야. 이 우리 4명이니까는 우리 한번 해보지 않을래?
뭐 게임 하자는 거야? 분신사바 같이.
저희가 이 밥을 또 푸짐하게 얻어먹었던 터라 이 할아버지의 제안을 또 거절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네, 할아버지는 이 방 안에 저희를 세워두고는 세 가지 규칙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마음속으로 소원을 빌며 이 한 손은 벽을 짚고 한 손은 앞으로 뻗은 채 곧장 걸어갈 것. 두 번째, 걸어가다가 앞 사람의 등에 손이 닿으면 두 번 톡톡 친 후 그 자리에 멈춰설 것.
그러니까 벽 만지면서 앞사람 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등에 신호를 받은 사람은 마찬가지로 소원을 빌며 같은 방식으로 앞으로 걸어갈 것.
그치, 자리가 바뀌는 거죠. 한 자리씩 이렇게 하고 그 친구가 가고.
네, 그렇죠. 그 애들 입장에서 재밌었겠네.
그리고 세 번째, 꼬리에 꼬리를 이어가되 할아버지가 멈추라고 할 때까지 계속 이어나갈 것.
내가 나가서 문 닫으면은 너부터 시작하는 거다. 알겠니?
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고
얘들아, 나 간다.
오케이.
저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더듬더듬 벽을 짚으며 걷기 시작했습니다. 8걸음쯤 걸을 때였나? 손에 준영이의 등이 닿았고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슥슥 이 준영이가 벽을 짚고 앞으로 나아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흰 오로지 서로의 등과 손바닥의 감각에만 의존한 채 깜깜한 방 안을 말없이 돌고 또 돌았습니다. 아니, 처음에 몇 번 하다 끝나겠지 싶었는데 아무리 걷고 또 걸어도 할아버지가 그만하라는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오, 지겹지.
이제 슬슬 숙소로 돌아가야 할 텐데. 할아버지를 부르고 싶어도 말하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하셨던 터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어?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이게 네 명이서 릴레이가 가능한가?
왜지?
왜 말이 안 되지?
이 첫 주자였던 제가 앞으로 나아가서 준영이 등을 치면 준영이는 걸어가서 민우 등을 칠 테고 민우는 다시 윤기 등을 치게 되잖아요.
그럼 윤기가 칠 사람이 없잖아.
그런데 윤기가 앞으로 갔을 땐 등을 칠 수 있는 사람이 없지 않나 싶더라고요.
아, 이게 도는 게 아니라 멈춰야 되는구나.
멈춰야죠. 끝나야 되는데.
근데 계속 어떻게 한 거야?
그럼 여태껏 내 등을 치던 사람은 누군 거지? 손끝에 닿는 순간 몰려오는 이 차가운 느낌. 저는 겁에 질려서 천천히 뒤를 돌아봤고 거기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딸인가 봐. 딸인가 봐. 아, 깜짝이야.
문 열리는데?
문 열려, 문 열려. 할아버지.
그제야 굳게 닫혀있던 방문이 활짝 열렸고
야, 김영재, 너 언제 거기까지 갔어?
너가 방금 내 어깨 쳤잖아.
이 숨막히는 정적을 깬 건 할아버지의 목소리였습니다.
왔구나. 왔어.
할아버지가 아무도 없는 구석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고 계셨어요. 퍼뜩 정신이 든 저희는 소리를 지르며 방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못 잊지.
그런데 정신없이 신발을 구겨 신다가 저도 모르게 방 안쪽으로 고개를 돌려봤는데 액자를 끌어안은 채 빈방 안에서 활짝 웃으며
은진이 어디 있니?
갑자기 따님을 찾아대는 할아버지 어깨 너머로
은진이 어디 있니? 은진아! 은진이 어디 있냐?
이 사진 속 그 따님의 얼굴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저희 가족이 최근에 이제 더 알게 된 사실인데 할아버지가 시켰던 게 구석놀이라는 강령술의 하나라고
귀신 부르는 강령술이구나.
나오는 거예요. 그 할아버지께서는 아버지도 뭘 한지 전혀 모르고 이렇게 몇십 년을 지내오시다가 그걸 알게 되시니까 이제 더 무서웠고 그때 자기가 느꼈던 그 손길도 다시 소름이 돋는다고 하셨습니다.
구성.
머리에 쥐가 나는 듯한 공포를 느낀 저는 정신없이 도망가는 친구들과 함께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산길을 내달렸습니다. 저희는 약속이라도 한 듯 산속에서 있었던 일들을 대해 말하지 않고 숙소로 돌아와서도 마치 넋이 나간 사람들처럼 서로 어떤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나흘째가 되던 밤 훈련을 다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려는데
아이고 아이고.
도망쳐.
저밖에 없는 복도에서 어디선가 이 여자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안 돼, 돌아보지 마.
휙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어요.
뭐야?
순간 겁이 확 나서 걸음을 재촉하려던 그때 얼음장같이 차갑고 하얀 손이 제 등 뒤에서 이렇게 뻗어나와서 어마어마한 힘으로 제 얼굴을 뒤로 젖혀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들고 있던 그 액자 속 여자의 얼굴이었습니다.
절규에 가까운 여자의 비명소리에 귀가 찢어질 듯 아파왔어요. 뒤로 꺾인 목덜미와 이 귀에서 느껴지는 엄청난 통증에 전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제가 눈을 뜬 건 다음날 아침이었어요. 전 당장 코치님께 달려가 제발 집으로 보내달라고 사정을 했습니다. 코치님은 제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끼셨는지 수련원 관리실에 전화기를 빌려 저희 부모님께 연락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때 옆에서 통화 내용을 가만히 듣고 있던 관리인 아저씨가 펄쩍 뛰며 놀라시는 거예요.
학생, 산에 갔었어?
네. 왜요?
아니, 몇 년 전에 이 동네에 처녀 하나를 납치해서 못쓸 한 놈, 그놈이 징역 살고 나와서 혼자 그 산에 들어가 살고 있잖아, 지금.
어?
네?
그 순간
따님이신가 봐요?
이쁘지? 은진아, 은진이 어디 있니? 은진이 어디 있냐? 은진아!
당시 18살이었던 소녀를 납치한 그 놈은 바로 할아버지였습니다.
어머.
소름.
네, 저희 야구부는 그 즉시 훈련을 중단하고 복귀했습니다. 네, 집으로 돌아온 후 다행히도 그 여자는 더 이상 제 앞에 나타나지 않았어요. 저희에게 구속놀이를 시켜 여자의 혼이라도 끝까지 불러내는 것. 그게 결국 할아버지의 소원이 아니었을까요?